이건 정말 기적 같은 경험이었어요. 가슴이 울리더니 온몸에서 전율이 훅 밀려오더군요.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누비며 수많은 히트곡을 남긴 베테랑 작곡가 윤명선. 그가 이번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감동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평소 냉철하고 객관적인 눈으로 작품을 평가하기로 유명한 그가 한 가수의 신곡을 듣고 한 번도 아니고 무려 세 번이나 눈물을 터뜨렸다는 사실이 전해지자 가요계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어떤 노래길래 감정을 좀처럼 드러내지 않던 그가 이렇게 망연자실할 정도로 울 수 있었을까? 라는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계의 활력소로 불리며 흥 넘치는 무대를 장악해온 박서진. 그런데 이번에 윤명선 작곡가를 꺾어버릴 정도로 가슴을 울린 노래는 다름 아닌 박서진이 스스로 작사, 작곡한 자작곡이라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건 기존 트로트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랑이나 이별 같은 주제가 아니라 인생의 숱한 고비와 그 모든 난관을 넘어선 희망을 노래했다고 하죠. 그 사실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이 곡이 대체 얼마나 대단하길래 작곡가가 세 번씩이나 울어버렸을까라며 뜨거운 관심을 표하고 있습니다. 들리는 바에 따르면 박서진은 이 곡을 밤낮 없이 몰입한 끝에 탄생시켰다고 합니다. 스케줄이 끝나면 바로 숙소로 들어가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새벽까지 작업을 계속 이어나갔다고 하죠. 그리고 그렇게 적어내려간 가사에는 가족, 인생의 버팀목, 그리고 자신의 숨겨진 상처까지 담아냈다고 합니다. 주변 지인들은 박서진 특유의 흥 많고 쾌활한 모습 뒤에는 그 역시 지나온 삶의 굴곡과 깊은 고뇌가 있었다. 그 모든 것이 솔직하게 드러난 작품이라고 입을 모은다고 하니 곡 자체에 꽤나 묵직한 에너지가 느껴지는 듯합니다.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사실은 이렇게 개인적인 체험에서 나온 노래가 듣는 사람들의 감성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린다는 점이죠. 특히나 작곡가 윤명선이 처음 이 곡을 접하고 엉엉 울어버렸다는 이야기는 크게 두 가지 면에서 놀라움을 안겨줍니다. 첫째, 워낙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곡을 평가하는 그가 노래를 듣다 울었다는 점. 둘째, 한 번 울고 끝나는 게 아니라 들으면 들을수록 감정의 파동이 커져 무려 세 번이나 눈물을 쏟았다는 점입니다. 가사와 멜로디가 제 가슴 깊은 곳을 헤집어 놨어요. 분명 슬픈데 이상하게도 아프기만 한 슬픔이 아니더군요. 뭔가 거대한 희망 같은 것이 치밀어 오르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제 몸에서 뭔가 반응이 일어났다고 밖에는 눈물이 절로 흘러내렸습니다. 윤명선 작곡가는 주변에 이렇게 말하며 이 노래를 세상에 꼭 선보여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극도로 이례적인 파격적인 로열티 계약까지 먼저 제안했다고 하는데 이는 업계에서도 손에 꼽을 만한 초강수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체 어느 정도의 신념이 있어야 작곡가가 이렇게 전면 지원을 자처하는 것일까요? 박서진 하면 사실 그동안 흥폭발 트로트 무대로 유명했습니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청중을 들뜨게 하고 공연장의 분위기를 단숨에 바꿔놓곤 했죠. 늘 익숙하고 유쾌한 트로트 스타일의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어왔던 박서진이 이번에는 그런 이미지와는 살짝 다른 더욱 깊고 진중한 음악적 면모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 자체로도 이미 파격인데 가요계에서는 이 시도에 대해 트로트가 진정으로 확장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라며 뜨거운 환영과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애초에 트로트라 하면 가슴 한편의 서름과 사랑, 이별을 주로 다루는 분야라는 인식이 강했죠. 하지만 박서진의 이번 자작곡은 사랑 노래를 넘어 인생 자체를 노래한다고 합니다. 그 인생 속에서도 눈물 자국이 선명히 남은 구간, 밑바닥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과정, 그리고 그 시간들을 지탱해준 희망과 버팀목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고 하죠. 듣는 이로 하여금 이건 꼭 내 이야기 같다는 깊은 공감이 만들어진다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특히 궁금증을 자극하는 부분은 윤명선 작곡가가 어떠한 지점에서 세 번이나 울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트로트 음악에서 감동을 받는 건 그리 드문 일이 아니지만 작곡가가 연거푸 눈물을 흘릴 정도라니 거기에는 뭔가 특별한 포인트가 숨어있는 게 틀림없죠. 그가 처음에는 가사에 충격을 받았다가 두 번째에는 고조되는 멜로디 라인에서 울컥, 세 번째에는 곡을 다 듣고 난 뒤 마음에 밀려온 여운에 무너졌다라는 말을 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무언가 구체적인 감정 포인트들이 단계적으로 터지는 것으로 짐작되는데요. 이는 공개될 신곡의 스토리텔링이 얼마나 치밀하고 드라마틱한지를 가늠하게 해줍니다. 사실 많은 이들이 이미 도대체 가사가 어떻게 쓰였길래? 라는 궁금증으로 들뜨는 상태입니다. 일각에서는 어쩌면 우리가 흔히 듣는 트로트의 전개 방식과 전혀 다른 구조로 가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혹은 정통 트로트의 형식을 고스란히 따르되 그 안에 현대적 감각과 스토리텔링을 훨씬 풍부하게 녹여낸 것 같다라는 추측도 있지요. 어느 쪽이든 박서진이 자신이 살아온 인생의 굴곡을 결코 피상적으로만 풀어내지 않았음은 분명해 보입니다.
가장 큰 궁금증 중 하나는 바로 이 곡이 언제 정식 공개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현재 막바지 작업이 한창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으며 박서진 측에서는 조금 더 다듬어 최고의 완성도를 보이겠다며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팬들은 하루라도 빨리 듣고 싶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지만 워낙 박서진이 진심을 다해 준비하고 있는 만큼 기다림 자체도 마치 축제처럼 느껴진다고 할까요? 일부에서는 음원 공개만으로는 이 곡이 가진 깊이가 다 전달되지 않을 거라며 뮤직비디오 혹은 스페셜 라이브 공연 같은 대규모 프로젝트가 함께 진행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니 앨범 형태로 나와도 좋겠다는 의견도 있을 정도로 기대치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미 많은 이들이 나오자마자 음원 차트 일 위는 예약이라고 확신에 차 있기도 한데요. 만약 티비 방송이나 큰 무대에서 최초 공개된다면 그 파급력은 훨씬 더 폭발적일 것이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윤명선 작곡가가 이 곡을 듣고 단숨에 로열티 계약을 먼저 꺼내들었다는 사실도 현재 업계에서 화제 중의 화제입니다. 보통은 가수가 작곡가에게 곡 사용료를 지급하거나 음원의 일부 지분을 주는 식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는데 이번에는 정반대로 작곡가가 먼저 상당한 투자와 조건을 제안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실로 이례적인 일이죠. 작곡가 스스로가 곡에 대한 믿음이 너무 강해 어떠한 위험도 감수하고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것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사실 윤명선 작곡가는 이미 여러 히트곡을 만들어낸 인물이지만 그가 남이 만든 곡에 대해 이렇게까지 열렬한 지지를 보인 사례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이목이 쏠립니다. 단순히 감동만 받았다면 이런 행동으로까지 이어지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게 업계 관계자들의 의견이죠. 감동과 함께 곡에 가진 대중적 파급력, 그리고 시장 성과 예술성을 두루 느끼고 확신했다는 뜻이니까요. 하지만 정작 박서진 본인은 그렇게 떠들썩한 반응이 쑥스러운 듯합니다. 주변에 따르면 처음에는 이렇게 큰 관심이 몰려오는 걸 예상 못했다고 합니다. 스스로를 그냥 밤새 끙끙거리며 쓴 한 편의 고백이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여기저기서 이 노래는 소름 돋을 정도로 좋다. 들으면 가슴이 터지는 줄 알았다라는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자 그제야 자신이 담은 감정이 제대로 전해지고 있음을 실감했다고 하죠. 그러나 박서진은 무엇보다 이 곡을 상업적으로만 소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나 입지를 이용해 빅히트를 기대하기보다는 오히려 누군가의 삶에 깊은 위안과 영감을 주는 음악이 되길 바란다는 겁니다.
스스로가 인생의 굴곡을 넘으며 깨달은 이야기라 그것이 듣는 이에게도 진솔하게 전해지길 원한다는 뜻이죠. 사실 이런 진정성이야말로 많은 사람이 음악에서 가장 목말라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평소 트로트를 즐겨 듣지 않던 이들까지도 한 번쯤 꼭 들어보고 싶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젊은 세대에게도 통할 만한 새로운 트로트의 진화라는 평가가 벌써부터 들리는 것이죠. 윤명선 작곡가는 이 곡을 들어보면 누구든가 자신이 지나온 터널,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한 작은 빛과 희망을 떠올리게 될 것이라며 자신 있게 추천한다고 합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이번 신곡이 박서진 커리어의 분기점이 될 것이라고도 전망합니다. 그동안 파워풀한 무대 장인으로 주로 사랑받았다면 이제는 한 뼘 더 넓은 스펙트럼의 음악 세계를 선보이면서 트로트 뮤지션으로서의 역량을 크게 끌어올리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여러 매체와 관계자들이 박서진의 새로운 모습이 어떻게 펼쳐질지 잔뜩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다고 하니 이 곡이 세상에 나오면 그 즉시 가요계가 온통 박서진 이야기로 뜨겁게 달아오를 건 분명해 보입니다. 이처럼 하나의 노래가 발매되기 전부터 뜨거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일은 흔히 말해 아이돌 그룹 대형 프로젝트나 초특급 콜라보급에서나 볼 법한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 주역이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고 곡의 시발점이 그의 자전적 경험이라는 점이 무엇보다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더군다나 가요계 거장 작곡가마저 연이어 눈물을 흘렸고 이례적인 로열티 계약까지 진행 중이라면 이는 단순한 신곡 홍보가 아니라 말 그대로 한 편의 드라마에 가까운 전개라 할 수 있겠죠. 결국 많은 팬들은 이 노래로 우리가 함께 울고 또 함께 웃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음악의 힘이란 결코 가볍지 않아서 때로는 사람을 단숨에 절망 끝에서 끌어올려주기도 오랫동안 묵혀둔 상처를 치유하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박서진이 바라던 진짜 대박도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수치로만 환산되는 차트 일 위보다도 누군가에게 깊은 위로가 되어 삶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된다면 그야말로 인생의 명곡으로 자리매김할 테니까 말이죠. 이제 남은 건 딱 하나, 이 곡이 공식적으로 발표되는 시점뿐입니다. 구체적인 일정이나 형식은 아직 비공개이지만 어떤 식으로든 파괴력 있는 첫 공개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박서진이 직접 스페셜 쇼케이스를 열 수도 있고 티비 특집 방송을 통해 라이브로 선보일 수도 있다는 루머가 벌써부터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떠돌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박서진이 무대에서 직접 여러분의 눈을 보며 이 곡을 들려드리고 싶다는 말을 했다는 후문이 있으니 팬들의 기대는 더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윤명선 작곡가가 눈물을 쏟았던 바로 그 부분이 과연 어디인지, 어떤 가사와 어떤 멜로디가 우리를 울컥하게 만들지 모두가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는 지금, 박서진의 자작곡은 이미 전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설의 서막은 우리가 실제로 노래를 듣는 순간부터 비로소 본격적으로 쓰여지겠죠. 어쩌면 이 곡은 트로트 음악사에서, 아니 어쩌면 K-뮤직 전반에서 하나의 획을 긋는 이벤트가 될지도 모릅니다. 수많은 티저 정보가 흘러나오면서 사람들의 기대치가 이미 하늘을 찌르고 있다는 점. 그리고 그것이 단순한 상업적 홍보가 아니라 진심과 감동에서 시작된 진정성이라는 점이 그 증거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윤명선 작곡가가 이처럼 무장을 해제하고 눈물을 보였다는 사실은 뮤지션들의 교과서가 될 만한 특별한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진정성이 담긴 음악이야말로 그 어떤 말보다도 강력하게 사람 마음에 스며들 수 있다는 걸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으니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이 이 곡의 발표 시점을 손꼽아 기다리며 흥분과 감동을 미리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서진이 이 노래로 무대 위에 섰을 때 우린 아마도 온몸에 전율이 일며 다시금 뜨거운 눈물을 훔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정말 내 이야기 같아라고 말할 것이고, 또 누군가는 이 곡 덕분에 다시 한번 용기를 낼 수 있었다고 하며 마음을 열어볼지도 모르죠. 그토록 간절한 바람과 희망, 그리고 생생한 삶의 이야기가 담긴 음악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서 스스로 숨쉬며 살아갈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이 지금 우리가 기대하며 맞이하는 박서진 자작곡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파도라는 사실이 그 무엇보다도 짜릿하고 벅찬 일입니다. 부디 머지않아 이 노래가 세상에 빛을 보길, 그리고 윤명선 작곡가가 세 번이나 울었던 그 강렬한 순간이 우리 모두의 가슴에도 고스란히 전해지길 많은 이들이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